안녕하세요. 일구유튜브입니다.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벌써 갤로퍼 리스토어 영상이 다섯 번째 영상까지 왔습니다. 생각해보니 참 많은 것들을 했네요. 기본적인 사항은 모두 끝나가니 앞으로는 차량에 멋을 내는데 집중적으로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클래식카 하면 휠 타이어가 외관상 꽃이라고 볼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 그래서 중고 머드락 휠을 구입했습니다. 장착하려고 보니까 휠이 너무 지저분해서 하나하나 모두 이물질 갈아내고 자동차 스프레이 페인트로 도색했습니다. 갤로퍼 차량 같은 경우 옵셋을 조금 신경을 써서 구입하셔야 합니다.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여러가지로 나뉘어져서 섣불리 교체하시면 안되고 나중에 자동차 검사 같은 문제가 걸릴 수 있으니까 문제없이 통과하기 위해서는 신경을 좀 써야 할 부분입니다. 저 같은 경우 오프로드 험로 주행은 많이 하는 편이 아니어서 에이티엠 타이어를 장착했었는데요. 처음엔 삼십일 각기 엠티 타이어라고 해서 타이어의 돌기와 무늬가 많은 타이어를 장착했었습니다. 공도주행 시 소음도 너무 심하고 고색, 고속주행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시속 백 킬로미터만 밟아도 체감속도 한 이백 킬로미터 달리는 듯한 불안감에 끝내는 나중에는 에이티엠을 장착했습니다. 나중에 자동차 검사를 가실 땐 타이어 교체해서 검사를 받으시거나 하는 걸 생각하신다면, 그런 불편함을 감수하지 않겠다 하신다면 삼십일 각기 타이어 아래 등급의 크기 모델을 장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삼십일 각기 아래 모델의 에이티엠 타이어도 많은 제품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휠 타이어 기준이 휀다 밖으로 노출되면 안 되는 조건이어야 하기 때문에 순정 상태의 휀다 모양을 가지고 있다면 한 이십구 점 오 그 정도 사이즈 아래의 타이어를 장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멋도 어느 정도 낼 수 있고 나중에 검사를 받는데 문제도 안 되고 또한 일반 도로 주행 성능 면에서도 소음이 크게 발생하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전천후 타이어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먼저 번 센터 fascia 모두 탈거해서 물 청소하고 모두 말렸죠. 떼꾸장물 뭐 모두 쏟아지도록 닦았으니까 뭐 좀 본연의 색상이 많이 벗겨져서 어쩔 수 없이 과감히 도색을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도료는 자동차 스프레이를 사용했고요. 초도 작업으로는 프라이머를 쫙 뿌려줬습니다. 아무래도 프라이머를 뿌려줘야 도색이 잘 먹습니다. 대시보드 모두 갈아 색깔 입혀주고 계기판 뜯은 김에 브러쉬 계기판 필름 갈아주고 계기판에 순정 다마 누렁색이죠. 모두 다 빼내고 엘이디로 하나하나 다 납땜해서 교체해줬습니다. 순정 계기판 필름이 논바닥 갈라지듯이 모두 갈라져 가지고 있는 상태여 가지고 갈아줬습니다. 시인성이 많이 좋아지고 뭐 깨끗하니까 깔끔해 보입니다. 갤로퍼 테이프 카오디오도 처음에는 엘이디 튜닝해서 교체했었는데 뭐 엘이디로 튜닝해도 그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사제 카오디오로 교체를 했습니다. 뭐 블루투스도 되고 유에스비도 되고 뭐 옥스 기능도 되고 편의사항 장치라서 이런 제품은 그냥 시대에 맞게 교체해서 쓰는 게 한결 편한 것 같습니다. 썬팅지도 주문했습니다. 썬팅을 전문으로 하는 건 아니고요. 어차피 시간에 쫓기는 작업이 아니라서 도어 트림 모두 뜯어내고 마음 편히 뭐 썬팅을 해서 그런지 깔끔하게 잘 나왔네요. 작업 중간에 아는 형님이 리스토어 한다니까 도어핀을 커스텀 제작해서 선물해 주셨습니다. 알루미늄으로 깎으셨는지 퀄리티는 정말 좋네요. 저거 네 개 깎는데 십만 원 줬다고 하십니다. 핸들 같은 경우에는 순정 핸들이 너무 투박해서 뭐 해외 직구 사이트를 이용해 가지고 핸들을 교체했습니다. 이 핸들의 이름은 그랜트 우드 핸들입니다. 뭐 우드 핸들 같은 경우는 불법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기준이 아마 한 삼십오 파이 이하이거나 직접적으로 이렇게 쇠가 노출된 핸들이거나 하면 아마 불법일 겁니다. 이 부분은 잘 알아보시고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대부분 순정 핸들이 아니면 검사하실 땐 교체하시고 검사를 받으셔야 할 겁니다.
트렁크 부분에도 조금 신경을 썼습니다. 예비 타이어 뭐 거치대라고 해야 되나요? 녹물이 많이 흘러서 보기 싫어가지고 사포로 다 갈아내고 뭐 내열성 무광 페인트로 쫙 뿌려줬습니다. 거의 강판 수준이어가지고 요거 녹물 갈아내는데도 엄청 힘들었습니다. 뭐 장비를 사용할 수 있는 공간도 나오지 않고 일일이 손가락을 넣어가지고 갈아줬습니다. 그리고 우연찮게 미군 기, 기름통을 구했는데요. 예비 타이어 떼버리고 기름통 달면 뭐 좀 날 것 같아서 저것 또한 사포로 열심히 갈아서 깨끗하게 도색했습니다. 보통 철통으로 만들어진 기름통은 뭐 검정색은 휘발유통, 녹색통은 뭐 경유 담는 통, 그리고 플라스틱 통은 물을 담는 통이라고 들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 뭐 뭘 넣고 다닌 건 아닌데 그냥 폼으로 달고 다녔는데 이게 이렇게 야무지게 고정할 수 있는 게 없어서 그냥 밧줄로 좀 묶어 놨었거든요. 근데 혹여 누가 가져갈까봐 불안해서 나중에는 한두 번 달아보고 뭐 좋으신 분한테 분양했습니다. 삼 열 의자를 떼고 나니까 너무 텅 비어있는 듯한 기분이 들어가지고 낚시 가방이니 뭐 텐트니 싣고 보니까 수납 공간이 좀 지저분해서 트렁크 rack을 하나 짰습니다. 십오 밀리미터 엠디에프를 사용했고, 어, 십오 밀리미터도 충분할 거라 생각해서 제작을 했지만 좀 더 이렇게 튼튼하게 제작을 하신다면 십팔 밀리미터 정도도 추천합니다. 근데 무게는 많이 나갑니다. 중간에 시트 작업도 했었는데 이게 사진은 없네요. 뭐 천장 엠보싱 작업도 했고, 천장 엠보싱 작업 같은 경우는 투톤으로 작업했는데 아이보리 색상하고 커피 색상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뭐 천장 엠보싱 작업이 방음 작업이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크게 뭐 방음 기능은 없습니다. 그냥 인테리어 상으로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트는 리무진 작업을 할까 하다가 너무 범퍼짐한 것도 좀 그래서 그냥 가죽 시트 작업만 진행을 했습니다. 진행하면서 열선도 좀 깔아줬고요. 지금까지 작업한 내용은 대충 이렇고요. 사진을 좀 참고하시면 조금 더 제 설명보다 이해가 좀 빠르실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사진은 낚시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이제 물속에서 도강하다가 찍은 사진입니다. 너무 아름다워서 찍어봤는데 풍경이 좋아서 그런지 사진이 예술이네요. 노을이.
너무 많은 사진 속에서 순번 정리하느라 정신이 없을 수도 있는 영상이 되어버린 듯 합니다. 다음번 영상에서는 도색에 대한 꿀팁을 드리겠습니다. 아마 마지막 영상이 될 수도 있을 듯 하고요. 지금까지 일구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영상을 찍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